좀 더 강인한 모양의 캠페인을 준비했고 좀 스케일 큰 캠페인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모델도 이에 걸맞는 정우성과 차승원을 사용하여서 저희가 이태리에서 아주 걸작을 현재 촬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이태리에서 두 배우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건네는 동영상을 보내왔습니다. 잠깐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스카이 스마트폰 베가의 모델 차승원입니다. 지금 스카이 베가 촬영차 이태리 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데요. 스카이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베가, 저도 아주 기대가 크고 촬영도 너무너무 기대가 큽니다. 스카이 베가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스카이의 새로운 스마트폰 베가의 모델이 된 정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런칭 행사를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베가의 멋진 광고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이태리에 와 있는데요. 컨트리를 보니까 저도 약간 기대가 되고요. 앞으로 베가의 성공과 그리고 발전에 한 일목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멋진 광고 촬영하고 가도록 또 최선을 다할 거고요. 베가의 런칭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파이팅!
네, 아주 흐뭇한 영상이죠?